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힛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인간은 더불어 살아가는 존재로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점점 우리 사회는 더불어라고 하는 이 아름다운 단어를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더 외톨이가 되어갑니다. 가족이 있지만 가족의 친밀함이 사라지고, 친구가 있지만 진정한 친구됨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인생을 홀로 걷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의 긴 인생의 여정을 갈 때에 홀로 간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삶이 과연 아름다울 수 있겠습니까?
때론 내가 싸움에 갈지라도, 때론 서로의 마음이 맞지 않아 등을 돌릴 때도 있지만, 그래도 누군가와 함께 가는 것이 우리네 인생입니다. 어느 순간에는 가족이 내 손을 잡아주기도 하고, 어느 순간에는 내 가까운 친구가 내 손을 잡아주기도 합니다. 때로는 전혀 낯선 누군가가 내게 다가와 따뜻한 손을 내밀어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아름다운 것이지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에 우리가 늘 모시고 살아야 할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동행하신다면 어떤 어려움이나 힘든 난관 앞에 선다 하더라도 우리는 담대하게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손을 붙잡고 계신다는 사실을 인정한다고 하면 때로는 힘들고 고달픈 삶이 우리를 피곤하게 만들지라도 우리는 즐거이 찬송을 부르며 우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폭탄 선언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시지 않으시겠다고 하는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인도함을 받아 애굽에서 탈출했습니다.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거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아래까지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엄청난 기적들을 베푸시고 계십니다.
애굽 땅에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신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로막고 있던 홍해를 갈라 이 백성들로 하여금 육지처럼 건너게 해 주셨습니다. 홍해를 건넌 후 삼 일쯤 되었을 때에 마라에 도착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실 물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쓴물이 나오는 마라의 우물을 달게 만드셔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마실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애굽에서 탈출한 지 한 달쯤 지나 신광야에 이르렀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양식이 떨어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셔서 먹게 하셨습니다. 하루 이틀만 주신 것이 아니라 광야 생활하는 내내 그들에게 매일 만나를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먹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놀라운 기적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시내산 아래 도착하였습니다. 백성들이 시내산 아래 머물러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 위로 부르시더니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고 싶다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시내산 아래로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불러 모아놓고 하나님의 의도를 전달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두 하나님과 언약을 맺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겠다고 하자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백성으로 지켜야 할 계명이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을 비롯한 여러 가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계명을 듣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계명을 지키겠다고 하나님과 약속을 합니다. 그것이 시내산 언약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언약을 맺은 후에 모세는 다시금 시내산 위로 올라갑니다. 모세가 시내산 위에 올라간 지 사십 일쯤 지났을 때에 시내산 아래에서 일이 벌어집니다. 시내산 위로 올라간 모세가 사십 일이 지났음에도 내려오지 않자 이 시내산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의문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한 모세가 시내산 위에서 죽었는지 몰라. 왜 지금까지 안 내려오지? 모세가 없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실지도 몰라. 그러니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가 만들자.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자 졸라댑니다. 백성들의 성화에 아론은 금고리를 모아 가져오라 하고서는 그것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면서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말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 앞에 제단을 만들어 놓고 그 금송아지에게 번제를 드리며 그 금송아지를 섬기게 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는 것은 그들이 사십 일 전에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어긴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으면서 그들이 십계명을 지키겠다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그 십계명 가운데 첫 번째 계명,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다는 것이고, 두 번째 계명은 새긴 우상을 만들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다는 계명도 어겼고 새긴 우상을 만들지 않겠다는 계명도 어겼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레위 자손들에게 죄를 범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칼로 죽이라 해서 그날 삼천 명가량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옛날에는 언약을 맺은 후에 그 언약을 어기면 그 사람은 그 언약을 어긴 대가로 목숨을 내놓아야 했습니다. 죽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값을 모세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치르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날 이스라엘 백성은 삼천 명가량이나 죽임을 당해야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무언가 소망이 있다면, 그리고 그 소망을 이룰 강한 열망이 있다면 우리는 때로 힘들어도 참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성공하려는 사람은 자신이 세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무진장한 고통을 견디어내야 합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고 실패해도 다시 도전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목표가 분명하고 그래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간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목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성공하는 것이든 아니면 돈을 많이 버는 것이든 아니면 승진하는 것이든 우리가 가슴 깊이 소망하는 목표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 거기에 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나 홀로 그 성공의 자리에 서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 하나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가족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성공하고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 생각하며 열심히 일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사랑하는 아내나 남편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열심히 달려갑니다. 어떤 사람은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서 취업이라는 목표를 세우고 취업하기 위해서 불철주야 공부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식에게 떳떳한 아빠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살기도 합니다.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자기 자신에게 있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목표보다 중요한 것은 과정입니다. 누구와 함께 그 길을 가느냐 하는 거죠. 가정을 위해 일한다 하면서 가족들에게 희생만을 강요한다면 그것이 진정 가정을 위한 것이라 여러분 할 수 있을까요? 가정을 위한다면 조금 늦게 가더라도 가족이 함께 가야 합니다. 고생을 해도 함께 해야 하고 슬픈 일을 겪어 나갈 때도 가족이 함께 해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이루고자 목표를 세웠다면 그 목표를 이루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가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내가 목표를 세운 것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형통한 길로 인도하셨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기 전에 우리 스스로에게 진지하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지금 그 목표를 이루기까지 하나님과 함께 왔느냐입니다. 내가 걸어온 그 길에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이룬 그것이 아무리 크고 화려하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참된 기쁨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계십니까? 지금 그 삶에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까? 내가 목적하는 것을 다 이룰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가지 않으면 내 삶은 무가치로 끝나고 맙니다. 내가 목적하는 바를 다 이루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목표를 향해 가는 그 길에 하나님과 함께 간다면 목표한 것을 다 이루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을 누리며 우리는 살게 됩니다.
때로는 내가 달려가는 그 길이 내가 목표하는 지점까지 다 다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 간다면 내 인생은 그 누구보다도 보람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마지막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며 내 삶을 마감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멋질까요? 그런 멋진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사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내가 가는 내 인생길은 나 홀로 걷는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 곁에서 나와 함께 걷고 계신 하나님을 늘 바라보며 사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하나님과 함께 걷는 그 길만이 내게 평안을 주고 행복을 줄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길만이 내 인생에서 참으로 가치 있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